방탄소년단 뷔가 음악을 통해서 성장해온 자신의 얘기를 팬들에게 들려줘 감동을 안겼다. 방탄소년단은 오는 6월 10일 새 앨범 Proof 발매를 앞두고 공식 SNS를 통해 멤버별로 각기 다른 매력과 색깔을 보여주는 곡을 차례로 소개하고 있다. 세 장의 CD로 구성된 이번 앨범의 두 번째 CD는 서로의 취향과 색깔을 존중 하며 9년을 함께 한 방탄소년단이 빛나는 이유를 알 수 있도록 구성됐다. 특히 멤버들의 솔로곡, 유닛곡이 담긴 두 번째 CD는 특별히 7 멤버가 직접 선정했다. 17일 두 번째 CD 수록곡에 뷔가 솔로곡 싱귤래리티와 보컬라인의 유닛곡인 00을 선택한 이유를 직접 듣는 영상이 Proof of Inspirat ion 뷔 제목으로 공개됐다. 뷔는 이번 앨범 Proof의 싱귤래리티, Zero O'Clock 두 곡을 선택했는데 싱귤래리티 뮤직비디오에 서 표현했던 것처럼 김태형이라는 사람과 뷔라는 아티스트 두 자아 사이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다. 이때 진짜 제가 어떤 사람인지 고민도 많이 되고 혼란스러웠던 시기였다며 진솔하게 털어놨다. 이어 아티스트 뷔로서 무대를 즐기고 아미 여러분들과 무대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인간 김태형으로서 일상생활을 즐기다 보니 지금은 두 자아를 잘 받아들이고 나눠서 생각할 수 있게 됐다며 혼란스러운 시간들을 지나며 단단하게 성장해온 과정을 밝혀 공감을 받았다. Zero O'Clock 선택 이유로 자정이 되면 하루가 리셋되는 것처럼 고민들도 좀 없어졌고 오히려 그런 고민들이 다 지금의 저를 만든 저의 Proof가 아니었나 생각한 다며 음악적 행로를 설명했다. 뷔는 지난 2019년 6월 공개된 방탄다락 영상에서 뷔는 김태형과 뷔가 어떻게 다르냐는 질문에 뭐가 다른지 모르겠다며 고민한 바 있다. 이후 2020년 도에 진행된 인터뷰에서는 페르소나를 잘 나눠 받아들이며 한 단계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다. 뷔는 싱귤래리티에 대해 전 이 곡에 스며들 줄 아는 사람이 되고 싶었다. 뷔는 하나지만 가능한 무대에서는 뷔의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싶다고 밝혔다. 또 김태형은 뷔를 보여줄 수 없다. 김태형은 김태형이다. 호기심이 많고 아직까지 많은 것이 궁금하고 많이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다며 말해 아티스트 뷔와 인간 김태형이 균형을 잡으려고 노력하고 성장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. Proof of Inspiration 뷔, V 영상이 공개된 후 worldwide 트렌드 1위의 Proof of INSP.
이레이션 1위 장식했으며 2, 3위 차례로 Proof 밑줄 of 밑줄 V, 김태형 이올 나왔다. 또 뷔의 선택곡 싱귤래리티, Zero O'Clock도 10위권에 나란히 오르며 뜨거운 관심을 입증했다.